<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2024년 8월 15일 광복절 아침 맨발걷기 703일차 오전 맨발걷기 그리고 운동을 1시간 마치고 하산하고 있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이 길이 얼마 전까지는 야자 매트에 깔려 있었는데 보시다시피 야자 매트를 걷고 나니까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자갈돌이죠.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저도 웬만큼 걸어서 이제는 괜찮은 발바닥인데도 두꺼운 곰발바닥인데도 불구하고 여기를 지나가면 엄청나게 아파요. 진짜 이 자갈길이 지나갈 때마다 너무 아프지만 우리 인생길도 이렇게 좋은 길도 있는 반면에 이렇처럼 무지막지하게 고통을 주는 자갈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길을 걸으며 조금 고통과 그리고 아픔과 쥐압을 느끼지만 여기를 좀 지나고 나면 보시는 바와 같이 보들보들한 흙이 나오기 때문에 또 맨발 걷는 온탕과 그리고 냉탕을 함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아주 즐거운 <clears throat> 길이 바로 이 맨발 걷기 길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쉬어버렸는데 오랜만에 산 중토까지 도끼팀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고함을 한 3번 연속으로 있는 힘껏 쳤더니 목소리가 <clears throat> 금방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쉬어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거나 말거나 맨발 걷기를 하고 운동을 마치고 오늘도 <clears throat> 집으로 내려갑니다. 확실히 운동을 하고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 집으로 돌아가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과 그리고 하지 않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은 정말 천양지차 같습니다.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내가 내 자신이 기획한 그 기획에 따라서 내 자신이 집행자가 돼서 어떤 일이 있어도 묵묵히 그것을 집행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그래서 정말 중요하고 소중한 시간 같습니다.
우리 사원님이
그 시간을 얼마만큼 사용할 수 있고 <clears throat> 활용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개개인의 앞으로의 영광과 성장과 발전의 밑거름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대사회는 요람에서 무덤까지 정말 이 스마트폰이라는 기이한 발명품이기도 하면서도 이 사람들을 바보로 만드는 이 스마트폰이 우리 인간들의 뇌를 얼마나 중독시키고 그리고 도파민으로 가득 차게 만드는지 인정하시는 분들은 다 인정하실 겁니다. <clears throat> 물론 칼이라는 도구도 요리를 사용할 때와 사람을 해할 때 쓰는 게 다르듯이 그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칼을 아주 현명하게 잘 쓰죠. 나쁜 의도를 갖고 있지 않는 한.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스마트폰은 내가 좋은 의도를 갖고 있든 갖고 있지 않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스마트폰이라는 자체가 우리 인간 내 고유의 그런 쾌락주의, 흥미 위주, 재미 위주의 도파민을 계속 생산해 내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중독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을 적절히 사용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 스마트폰에서 주의를 조금만 분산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뇌는 <clears throat> 금방 정화작용을 스스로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면 아이들도 그렇거니와 어른들도 충분히 스스로의 <clears throat> 뇌의 정화 능력을 통해서 이 뇌를 좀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시선을 돌리는 길 중에 가장 좋은 게 저는 이 맨발 걷기라고 생각합니다. 주변에도 보면 스마트폰 하나 때문에 <clears throat> 가족들 간에 아이와 부모 사이에 그리고 학생과 선생 사이에서도 전쟁 아닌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 스마트폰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현명하게 사용해야 되는데 우리 인간의 뇌는 본능적으로 방어기제 그리고 재미 추구, 흥미 위주, 쾌락을 추구하기 때문에 절대 우리 인간의 자율 뇌로서는 이 스마트폰을 지혜롭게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환경을 바꿔야 되는 거죠. 그 환경을 바꾸기 위해 가장 좋은 게 저는 이 맨발 걷기를 통해 시선을 바꾸고 그리고 정신의 스위치를 눌러서 한번 리셋할 필요가 반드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맨발 걷기를 통해서 스마트폰 중독이라는 이 무시무시한 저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